자, 여기 경제 자주권 수호운동이라 되어 있는데 우리의 경제를 지키자, 수호가 지키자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경제를 지키자라는 운동을 경제 자주권 수호운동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게 일본이 우리의 경제를 야금야금 먹어오는 부분 배웠거든요. 여기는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는 우리의 경제를 지키기 위한 그런 움직임을 부분 부분 볼 겁니다. 먼저 방곡령, 곡식 유출을 방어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앞서 강화도 조약 이후에 한국이 이렇게 개항을 당했죠. 그리고 일본이 배를 타고 가서 물건을 팔고 또 우리나라 뭘 사간다 그랬어요? 쌀을 사간다 그랬었죠? 자기네 면제품을 팔고 우리나라 쌀을 쭉쭉쭉 빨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쌀이 대량으로 빠져나가게 돼요. 일본 애들이 헐값으로 사갑니다. 그래서 쌀이 부족해지고 쌀 가격이 급등하게 되면서 농민들이 피해를 보게 되죠. 그래서 방곡령을 때립니다. 누가? 그 지역의 지방관이 이거에 근거해서 통상장정에 근거해서 곡식 유출을 금지하는 명령을 때릴 수가 있어요. 곡물 유출을 금지하기 위해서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했는데 크게 함경도에서 황해도에서 이렇게 크게 벌어집니다. 황해도가 이쪽이고 함경도가 이쪽이에요. 여기에서 방곡령이 실시가 되었지만 오히려 방곡령을 철회, 빠꾸시키고 배상금을 지불합니다. 왜냐하면 방곡령을 할 수는 있지만 요거에 의해서 방곡령을 할 수 있지만 방곡령을 할 때에는 1개월 전에 지방관이 일본 영사관한테 통지를 해줘야 돼. 근데 요거를 모르고 1개월 전에 통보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일본이 피해를 봤다고 징징대가지고 배상금을 물어내고 철회했던 것이 방곡령이라는 거. 그래서 한자를 알면 편합니다. 곡식 유출을 방어했다. 근데 여기 통상장정이라고 나오는데 요거 우리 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강화도 조약이 본 조약이고 거기에 부속 조약으로 조일무역 규칙이라고 있었습니다. 요것의 다른 이름이 이제 통상장정인데 강화도 조약도 1876년이거든요. 그래서 강화도 조약이 부록 조약이었는데 처음에는 3X였어요. 여기 하나도 없었어요. 관세도 없고 방곡령 때릴 수도 없었고 최혜국대우도 없었습니다. 특히 여기 방곡령을 때릴 수가 없었는데 요것을 개정합니다. 83년도에. 그래서 위에 나오는 요 통상장정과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겠죠. 개정된 거. 그래서 세 가지가 다 생깁니다. 관세 때릴 수 있었고 방곡령 할 수 있었고 최혜국대우 조항이 있었었죠. 그래서 여기 방곡령 요거에 근거해서 때렸지만 1개월 전에는 통보해줬어야 되는데 여기에 문제가 되어서 오히려 철회를 하고 배상금을 물었던 것이 방곡령이었었다라는 거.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쌀 유출을 막기 위해서 노력의 흔적이 있었다는 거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본이 우리나라의 시장을 빼앗아가죠. 그래서 상권 수호 운동이라는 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게 일본이 이렇게 처음에 강화도 조약에는 항구에서만 무역하는 거류지 무역이었었죠. 이때는 중간 상인들이 돈을 벌었었죠. 여기서 물건 띄다가 서울에다 물건 팔면 돈을 벌었었잖아. 근데 어떤 사건 이후에 임오군란 이후에 상황이 바뀌죠. 어떻게 바뀌나요? 외국인들이 육지까지 다이렉트로 들어가죠. 그러면서 중간 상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몰락해버리죠. 그래서 그 중간 상인들이 만든 게 상회사예요. 한마디로 객주 들어봤죠. 객주. 객주라는 사람들이 이제 중간 상인들인데 요 사람들끼리 같은 직종끼리 모여서 지금과 같은 회사를 만든 것을 상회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 근데 요 두 번째 상황에서는 중간 상인들도 피해를 보지만 서울에 있는 상인들도 피해를 봐요. 서울에서 떡볶이를 팔던 우리 토착 상인들이 중국 애들이 와가지고 짜장면 팔죠. 탕수육 팔죠. 일본인들이 와가지고 우동 팔죠. 스시 팔죠. 그러니까 버텨날 수가 없는 거야. 화가 나니까 자기들끼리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황국중앙총상회라는 조직이에요. 이 서울에 있는 상인들을 뭐라 부르냐면 시전상인이라고 부릅니다. 시전상인. 선생님이 예를 든 것이 떡볶이를 파는 우리 토착 상인이었는데 외국인들이 육지까지 들어오면서 탕수육이랑 스시를 팔면서 떡볶이를 파는 시전상인들이 피해를 보니까 자기들끼리 으쌰으쌰 해가지고 만든 것이 황궁중앙총상회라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소극적으로 저항을 해요. 철시 문 닫고 장사 안 해. 꺼져 새끼들아. 나 장사 안 할 거야. 철시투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알아두고, 그리고 우리의 자본을 지키기 위해서 은행들이 만들어집니다. 조선은행, 한성은행, 천일은행 이런 게 만들어지지만 일본이 이런 것도 또 무너뜨리기 위해서 화폐정리 사업 했었죠. 앞에 배운 거니까 가르쳐 넘어갈게요. 일본 고문이었던 메가타가 실시했었죠. 1차 한일협약 결과 들어왔었던 메가타, 재정 고문 메가타가 했던 화폐정리 사업으로 우리나라 은행들을 상당수가 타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이권을 일본 애들이 러시아를 비롯한 강대국들이 빼앗아가죠. 이것도 앞에 배웠던 거죠. 강대국, 열강 강대국이잖아. 강대국이 우리 이권을 빼앗아갑니다. 요 배경이 됐던 사건은 뭐였었죠? 그렇죠. 아관파천이었었죠. 우리의 고종 황제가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을 갔죠. 그래서 러시아의 보호는 받지만 러시아가 우리의 이권을 빼앗아가죠. 그래서 우리 이권이 본격적으로 빼앗기게 된 사건, 이권수호 운동. 다른 나라들은 이권 왜 빼앗아갔나요? 러시아는 도와주지만. 그렇죠. 최혜국 대우 조항이 있었죠. 최혜국 대우 조항에 의해서 러시아가 이권을 빼앗아가니까 똑같이 혜택을 주게 되죠. 그래서 여러 나라들이 우리 이권을 빼앗아간다라고 얘기를 우리 배웠습니다. 여기에 저항했던 단체가 독립협회라고도 배웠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저항했냐면 만민공동회를 열었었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 이권을 지키기 위해 토론회도 하고 강연회도 하고 성토장도 만들었었죠. 그래서 주로 누구한테 비판적이었냐면 러시아한테 비판적이었었죠. 그래서 러시아의 이권 침탈에 저항했었던 독립협회의 이권수호 운동 앞에서도 강조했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했냐면 러시아가 절영도를 조차 빌려달라는 요구를 저지시켰죠. 그래서 요 부산 앞바다에 있는 게 절영도란 섬이었었죠. 러시아가 내려갈 때 태평양으로 가고 싶은데 여기서 석탄을 보급받기 위해서, 연료를 보급받기 위해서 절영도란 섬을 빌려달라, 조차가 빌려달라는 거잖아. 그 요구에 저지했었던 사례도 있었고, 한라은행이라 해서 러시아 은행도 폐쇄시켰고, 그리고 러시아의 재정 군사 고문단도 철수시켰죠. 아웃시켰죠. 아웃. 고문이 뭐라 그랬어요? 뒤져라! 이 고문이 아니라 그랬었죠. 간섭하는 사람들. 그래서 재정 군사 고문단도 철수시키는 일이 있었다. 그래서 보다시피 절영도 조차 요구 저지, 한라은행 폐쇄, 고문단 폐쇄, 이런 부분들은 다 러시아에 집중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러일 전쟁 중에 일본 새끼들이, 일본 놈들이 보안회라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황무지 개간권을 달라 그랬었죠. 못 쓰는 땅을 일본이 러일 전쟁 중에 달라 그랬었는데 이 보안회가 중심이 돼서 철회를 시킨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땅을 지키고자 했었던 노력인 거죠. 자, 천일은행 나오네요. 일본의 은행이 제일은행인데 제일 넘버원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늘 아래 첫째 은행이라 해가지고 천일은행. 그래서 요게 하늘 천자인 것 같죠. 이런 천일은행이 있었다라는 거 중요하진 않아요. 자, 국채보상운동. 자, 일본이 차관을 우리나라에 빌려주죠. 차관은 나라 대 나라 빌려주는 돈을 차관이라 그러는데 대략 우리나라가 1300만 원 정도 빚을 지게 됩니다. 이 빚을 갚자라는 운동. 왜냐, 안 갚으면 일본이 이 돈을 빌미로 우리나라를 간섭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남자들은 금연, 담배 피지 맙시다. 금주, 술 마시지 말고, 여자들은 가락지, 뭐 이런 거, 비녀 이런 거 팔아가지고 성금을 모아서 나라 빚을 갚자라는, 그래서 나라의 주권을 다시 되찾자라는 운동이 국채보상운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단어는 대구예요. 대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쯤에 있죠. 경상북도쯤에 있는 대도시인데 대구에서 이런 사람들이 주도합니다. 김광재, 서상돈. 그리고 언론사가 협조를 해줘요. 우리 다음 시간에 강조될 언론사인데 대한매일신보라고 아주 유명한 신문입니다. 여기에 이제 외국인이 영국인 베델이라는 사장이 있어서 영국인이 운영하기 때문에 일본에 적대적으로 해도 일본이 건들 수가 없었어. 그래서 우리나라를 아주 사랑했던 베델이라는 영국인 덕분에 대한매일신보에다가 광고도 싣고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호응을 해주고 요 단체를 통해서 전국으로 확산이 되었던, 심지어는 기생들까지도, 심지어는 그지들까지도 나라를 위해서 자기들 갖고 있던 돈을 내놓았던 이런 운동을 국채보상운동이라 불러요. 국채가 나라 빚이라는 거죠. 하지만 일본이 방해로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이걸 주도했었던 사람한테 이 모금한 돈을 횡령, 개인적으로 썼다라고 뒤집어 씌워서 이것을 방해를 하게 되고 그 방해가 먹힙니다. 역시 국채보상운동이에요.
그래서 여기 국채 1300만 원을 못 갚으면은 나라가 한마디로 큰일 난다, 이런 의미. 그리고 대한매일신보라는 단어가 눈에 보이죠. 그래서 1300만 원 나오면 무조건 국채보상운동, 어디? 대구, 김광재, 서상돈, 대한매일신보, 요 정도 단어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김광재랑 서상돈 얼굴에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서상돈, 그래서 대구에 가면은 국채보상운동 기념비랑 공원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구 하면은 자부심이 여러 가지 부분에 있지만 국채보상운동을 주도적으로 한 부분에 대해서 자부심이 쩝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배운 부분 여기 한번 볼게요. 앞서 배웠던 부분과 짝이에요. 그래서 요 윗부분은 앞서 배웠던 부분이에요. 여기가 일본의 공격이라면은 요 아래는 우리나라의 저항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각 부분별로 짝이 있으니까 짝을 지어서 공부해야 됩니다. 시장을 일본이 빼앗아가죠. 강화도 조약 이후에는 거루지가 설정되면서 거루지 무역이 행해졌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쌀을 쪽쪽쪽 빼앗아가죠. 그래서 이 쌀을 빼앗기는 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했던 것이 방곡령이죠. 방곡령의 근거가 되는 것은 요 통상장정이 이렇게 개정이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 방곡령을 때릴 수 있다라고 되어 있잖아. 그래서 세 가지 중에서 이 방곡령을 때릴 수 있다는 근거에 의해서 여기 함경도, 황해도 등지에서 했지만 오히려 실패했었다 그랬죠. 오히려 배상금을 물었습니다. 1개월 전에 통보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 잘 안 됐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시장을 지키고자 하는 상권 수호운동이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일본이 이 강화도 조약 이후 직후에는 거루지 무역이었지만 임오군란 이후에는 요거랑 요거에 근거에 있어 청일 상인들이 육지까지 들어오죠. 그래서 지들끼리 치열하게 경쟁하고 전쟁까지 치르죠. 그래서 내지 무역이 행해집니다. 그래서 강화도 조약 직후에는 거루지 무역이었지만 그 임오군란 이후에는 내지 무역이 행해지면서 육지까지 외국인들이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었죠. 중간 상인들. 요 거루지 무역에서는 얘네들이 일본한테 물건 띄다가 서울에 팔아서 돈을 벌었잖아. 근데 얘네들이 이제 몰락을 하기 시작해. 이 몰락한 애들이 만든 회사가 상회사입니다. 왜냐면 중개상인들이 필요 없어지거든. 그래서 자기들끼리 모아서 돈을 모아서 상회사를 만들게 되고, 또 피해보는 애들이 있다고 그랬죠. 시장상인들. 왜? 얘네는 서울에서 상행위 하는 사람들이잖아. 떡볶이 파는 애들. 왜냐면 청나라애들 와가지고 탕수육 팔고 일본 애들 와가지고 초밥 팔고 하니까 떡볶이가 안 팔려. 시장상인들도 피해를 보죠. 그래서 걔네들이 만든 조직이 황국중앙총상회. 그래서 철시, 나 장사 안 해 하고 셔터문을 닫아버리는 이런 소극적인 저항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황국중앙총상회. 그리고 우리 배는 나무배인데 일본 배는 증기선이야. 그래서 경강상인이라고 있습니다. 중요하진 않지만 서쪽과 남쪽 해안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 띄다 파는 상인들, 배를 이용해서 상행위를 하는 상인들을 경강상인이라고 불러요. 근데 우리가 통통배, 나무배인데 일본은 증기선이잖아. 게임이 안 되니까 우리도 증기선을 구입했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은행을 설립했었다고 아까 나왔었고, 자, 그리고 우리 이권을 쪽쪽쪽 빼앗기죠. 아관파천 이후에 우리 이권이 최혜국 대우 근거에서 여러 나라들한테 빼앗깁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권을 지키자는 운동이 벌어지죠. 독립협회가 주도했었죠. 아까 본 것처럼 주로 어디에 집중되었다? 러시아에. 전령도 조차를 저지했고 은행 폐쇄했고 이런 거 했었고, 그다음에 죄정군사공당 철수시켰고, 자, 토지도 빼앗갔었죠. 러일 전쟁 중에 일본이 한일의정서에 근거해서 우리나라 철도부지나 독도 같은 군사부지 등등등 많은 땅을 빼앗아갖고 동양척식 주식회사를 통해서 일본인들한테 넘겨줬었잖아. 그리고 우리의 황무지를 개간하겠다고 요구했었고, 그래서 황무지 개간 요구에 저항했었던 보안회 배웠죠. 대신 우리가 개간하겠다 농강회사를 대안으로 제시했었죠. 자, 금융 일본이 쳐들어오죠. 화폐정리 사업을 메가타가 주도해서 우리 화폐를 일본 화폐로, 근데 정보가 부족해서 우리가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면서 우리 민족자본이 붕괴하게 되고 오히려 일본한테 1300만 원 빚을 지게 되죠. 그래서 이걸 갚자라는 국채보상운동, 대구 서상돈 모금을 했고 남녀 그지 뭐 기생 모두 할 거 없이 나라 차원에서 열심히 했었고, 대한매일신보 영국인 베델의 도움으로 적극적으로 지원해줬지만 통감부가 탄압을 해서 실패로 끝났었다라는 거. 자, 문제를 풀어볼게요. 시장상인들, 떡볶이 파는 시장상인들은 황국중앙총상회를 만들었었죠. 혹시 이 황국협회 기억나는 사람 있습니까? 독립협회 해산할 때 고종이 써먹었던 거 얘네들은 누구 집단이에요? 보부상 집단이고, 황국중앙총상회가 떡볶이 파는 시장상인들 집단이죠. 자, 차관도입이란 말, 예속에서 벗어나자, 성금, 이것만 봐도 국채보상운동이죠. 화폐정리 사업은 메가타가 실시했던 일본이 우리의 경제를 먹기 위한 사업이었었고, 자, 식량 사정이 약화되자 느낌 오죠? 통상장정에 근거해서 요것은 76년에 했다가 83년에 개정된 통상장정이죠. 세 가지가 생기죠. 관세, 최혜국대우, 방곡령. 그래서 곡식 유출을 금지하는 방곡령을 때렸다. 맞죠? 하지만 실패하게 되죠. 자, 러시아 이권 침탈이 심해지자 보안회가 러시아를 규탄한 후 이권수호운동을 벌였다. 이권수호운동은 보안회가 아니었었죠. 보안회는 황무지 개간 요구를 저지시켰고, 이권수호운동은 어디다? 그렇죠. 독립협회였었다. 그리고 주로 러시아에 집중되었었다.